By 이재현 교육학 박사, 상담전공, 현 고려대학교 대학원 아동언어 코칭 전공 강의전담 교수. 드디어 어제 김호중 공식 팬클럽에 가입을 하고 아리스가 되었습니다. 사실 미스터트롯의 첫 곡을 부르는 장면에서 마음을 빼앗긴 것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강하게 밖으로 꺼낸 시점은 아마도 천상재회를 불렀을 때입니다. 집에서 TV를 지켜보는 나는 어떤 노래보다 김호중의 노래에 감동을 받았고, 더군다나 어떤 출연진들보다 감수성이 넘치고 마음 안쪽까지 김호중의 목소리가 위로의 손으로 토닥여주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노래를 부르는 중간중간 마스터들의 떤다, 긴장한다 는 평가에 왜 나는 그렇게 느끼지 않았는데 라며 반감이 생겼습니다. 솔직히 그때부터 부당하게 순위에 밀리거나 가수로서 제대로 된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지 못한다면 너무 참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티스토리와 블로그와 여러 방면을 통해서 김호중의 노래가 얼마나 뛰어난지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정도로는 마음이 차지 않습니다. 제 직업인 심리학을 통해 왜 김호중과 김호중의 노래가 일반 가수들과 다른지, 얼마나 김호중의 노래가 치유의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적어보려고 합니다. 김호중의 성악 베이스의 목소리는 치유의 효과가 높습니다. 1999년 뱅크로프트 박사는 클래식 음악은 일정한 속도와 박자를 가지고 있는 음악이기 때문에 심리적 스트레스를 경감시키고 철학적인 사고를 고양시킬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2016년 도 세르비아 니스대학교에서는 74명의 심혈관 질환 환자들을 상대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3주 동안 운동 프로그램에 등록하게 하고, 이들 중에 일부는 하루에 30분 정도 클래식 음악을 듣게 했습니다. 이 실험에서는 단순히 운동만 한 그룹보다 음악을 들었던 참가자들의 경우 심혈관 건강을 향상된 것을 밝혔습니다. 운동과 더불어 음악을 들을 때 뇌에서 엔도르핀 분비가 훨씬 많이 분비되는 것을 보였습니다.
이 연구에서 특이한 점은 헤비메탈과 같은 음악은 오히려 스트레스 수치를 올리기 때문에 심장에는 좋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반대로 오페라와 클래식은 최고의 음악으로 밝혀졌습니다. 김호중의 목소리는 클래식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어떤 노래를 불러도 듣는 이들의 심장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심지어 심혈관 질환자들에게는 다른 노래를 듣는 것보다 김호중의 노래를 들을 때 통증 완화 효과를 지닌 엔돌핀이 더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신체적으로는 아픔도 잊게 되고 혈압과 콜레스테롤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몸이 건강하게 변화됩니다. 2019년 11월 세계 외과 저널의 영국 던디 대학교의 연구진의 수술할 때 음악의 영향, The Influence of Music on the Surgical Task Performance, A Systematic Review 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클래식 음악을 수술실에서 틀어놨을 때 수술 시간 자체도 10%나 줄였고 또 놀랍게도 환자의 수술 자국이 아무는 시간도 빨랐습니다. 수술실에서는 음량이 크거나 박자가 빠른 음악으로 인해 의사로 하여금 주의력을 분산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클래식과 같은 부드럽고 잔잔한 아름다운 선율의 음악은 생사를 결정하는 의사들의 마음까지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2010년 도에는 이탈리아 산타아나 연구소 프란시스코 리가넬로 박사팀은 클래식 음악이 식물 상태에 있는 사람의 마음까지 울린다는 연구 결과를 임상신경생리학 게재에 발표했습니다. 생리학적으로는 식물인간 상태에서는 외부 자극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또 행동 반응을 보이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연구에서는 건강한 16명과 식물 상태의 환자 9명을 대상으로 매일 3분씩 들려주고 심장박동 변화를 측정했습니다. 건강한 사람 16명에게는 클래식 음악을 들을 때 느껴지는 감정을 적도록 했습니다. 이 실험 결과 건강한 사람은 물론 식물 상태의 환자들도 모두 심장박동 패턴이 천천히 편안하게 진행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바로 감정과 자동 반응을 통제하는 뇌의 변연계 활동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만큼 클래식의 효과는 엄청납니다. 바로 이 클래식과 성악의 기초를 둔 김호중의 목소리는 실제로 치유의 효과를 보입니다. 삶에 지쳐서 몸 이곳저곳에 둥둥 떠다니는 아픔과 상처를 김호중의 목소리는 편안하게 달래주고 두 발 벌려 안아주는 영향을 줍니다. 온종일 기대어 울고 싶을 때 재촉하지 않고 말없이 어깨를 토닥여주는 그런 목소리입니다. 결국 김호중의 노래를 계속 듣다 보면 눈물로 더듬어서 옛 그림자까지 찾고 해묵은 기억들을 정리할 수 있도록 힘을 줍니다. 다른 노래들은 단순히 신나고 즐겁기만 할 수 있지만 김호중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로 하여금 가사를 음미하도록 전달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저는 집사람과 가끔 김호중 이야기를 합니다. 왜 김호중의 노래는 생각을 하게 하고 후련하게 만드는지. 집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김호중 노래는 편안하면서 노래 가사가 정말 잘 들려. 네, 이 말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정말 노래를 곱씹고 또 곱씹어서 굳게 잠긴 심장을 여는 눅눅한 잃어버린 열쇠도 찾아서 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노래를 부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우리 앞에서 노래를 부르면 좋겠습니다. 김호중의 노래가 더 많은 곳에서 불러서 치유의 씨가 떨어진 곳마다 뿌리를 내려 더 많은 이들의 마음에 꽃이 자라길 바랍니다. 가난하고 불우한 환경에서 태어나고 자라도 꿈까지 가난하고 불행하지 않다는 것을 김호중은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힘든 환경을 웃으며 헤쳐나가는 모습을 보여준 사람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본인이 누구인지 이야기해보세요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에 쉽게 대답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김호중은 확실하게 스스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무한히 사랑하고 신뢰하고 현재를 매우 만족하는 사람, 그런 김호중은 노래로 많은 이들에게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6월 15일 날짜로 입대 영장을 받았습니다. 병역법에 따르면 김호중은 앞서 입대를 3번 연기한 바 있어 2회 연기가 추가적으로 가능합니다. 김호중은 1991년 생으로 올해 만 29세다. 다만 김호중 측이 우려를 하는 부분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입대를 연기해도 언제 다시 영장이 올지 모른다. 공연 일정 중 갑자기 군대를 가게 됩니다면 티켓을 산 팬들을 실망시키게 되는 것이라며 이 때문에 콘서트 참여 일자와 횟수에 대해 조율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미스터트롯 콘서트는 당초 4월 시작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19 여파로 한 차례 미뤄졌습니다. 이후 5월 28일 서울에서 시작할 예정이었으나 6월 25일 또 한 번 개막일이 미뤄졌습니다.